He reclaimed his title as the one and only Thor.
안녕하세요. 이금녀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토르 러브 앤 썬더가 개봉한다는 소식 들으셨나요? 토르4가 나오는 기념으로 토르 누나가 묠니르를 부신 것처럼 부셔보려 합니다. 사실 부시는 건 아니고 일단 검정 젤네일에 야광네일을 섞어 그려줍니다. 토르 누나는 묠니르를 한 손으로 부실 정도로 악력이 센 거 보니 저도 한 수 배워서 동생을 부셔 선 두께를 미세하게 조절하며 그려줍니다. 진짜 부셔진 것 같지 않나요? 이번엔 야광 네일로만 검은 선 주변에 조금씩 덧칠해주고 램프로 구워줄 예정입니다. 여러분, 방심하시면 눈뽕당합니다. 뭔가 푸른 번개를 좀 표현하고 싶었는데 네일이라 조금 덜 표현된 것 같긴 하지만 불을 끄고 UV 램프를 비춰보면 킹왕짱 멋집니다. 스톰브레이커는 쪼개지는 않고 테두리를 따라 빛이 나 보이도록 해주려 합니다. 야광 네일은 별 모양 야광 스티커처럼 불을 끄면 야광으로 보이는 건 아니고 UV 램프로 충분히 구워주어야 빛이 납니다. 뒷면도 똑같이 작업해줍니다. 또 램프로 구워주면 스톰브레이커 리터치와 묠니르 쪼갠 척하기 완성입니다. UV 램프로 비춰보면 이렇게 멋지답니다. 지금까지 이금녀였습니다.